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2019년도를 대비한 다산에듀의 전기기능사 필기 요약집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요약집은 총 세 가지 과목인데요. 전기이론, 그 다음에 전기기기, 그리고 전기설비입니다. 제가 지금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자료는 여러분들이 저희 다산에듀 홈페이지에 오셔서 자료실에 들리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PDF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2019년도를 대비한 전기기능사 필기에서는 어떤 내용들이 주로 요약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기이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전기에너지라고 나와 있게 되죠. 전기에너지라고 나와 있게 되면서 전기의 발생은 어떤 것에 의해서 이루어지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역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자유전자가 이동하기 때문에 만들어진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이너스로 대전된 상태라고 하는 것은 자유전자가 많아지게 된 상태, 즉 전자가 많아지게 된 상태를 우리가 자유전자가 과잉된 상태라고 이야기하게 되고, 그런 상태로 바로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그러니까 음전기를 띠게 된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기량의 기호는 다들 아시다시피 Q로 나타내고요. 우리가 읽을 때는 쿨롱이라고 읽게 되죠. 그 다음에 전자의 전하량, 그리고 전자의 질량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전자는 어떻게 흐를까요? 전자라고 하는 것은 음에서 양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 전류의 흐름과는 반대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지만 전자의 흐름은 그 반대로 되어 있죠. 또 전류, 전기량, 시간과의 관계를 이제 본격적으로 식으로 나타내게 된다면 I는 T분의 Q, 즉 Q, 전기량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에다가 시간을 곱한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전류의 형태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누게 되죠. 직류라고 하는 것, 그리고 교류라고 하는 것으로 나누게 됩니다. 직류는 우리가 흔히 DC라고 하고요. 교류는 AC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직류라고 하는 것은 시간에 따라 극성이 변하지 않는 것, 교류라고 하는 것은 시간에 따라 극성이 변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압, 질, 전기량, 이런 것과의 관계를 살펴보게 되면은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1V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1V라고 하는 것은요, 1줄의 1을 그 다음에 1쿨롱이 하게 되면 그것을 우리가 1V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는 1쿨롱이 1V의 1을 하게 되면 역시 1줄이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전기를 본격적으로 만들어내는 힘, 우리 이제 건전지를 사게 되면은 건전지는 전기를 만들어내는 힘, 즉 전위차를 만들어줄 수 있는 힘이 있는데요. 그런 것이 바로 기전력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기전력은 단위가 전압과 같습니다. 그래서 자, 기전력이 1.5V다라고 하는 것은 전위차를 만들어주는 힘이 1.5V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저항은 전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전기를 방해하는 힘인데 그 안에 어떤 요소로 되어 있냐면은 자, 로, 고유저항, 그 다음에 A, 면적, 그 다음에 L, 길이로 되어 있습니다. 즉 어떤 도체가 있게 된다면은 도체의 길이가 길수록 그 다음에 고유저항이 클수록 저항은 커지게 되고 그 다음에 면적에는 반비례하게 되겠죠. 도전율이라고 하는 것은 읽을 때는 시그마라고 읽게 되고요. 이 고유저항의 역수가 되겠습니다. 도전율에서 여러분 여기 mho per 미터라고 하는 단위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컨덕턴스는 전기의 흐름을 얼마나 잘 흐를 수 있게 하느냐를 나타내는 것으로서 우리가 저항의 역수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저항 읽을 때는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읽을 때는 옴이라고 읽게 되죠. 컨덕턴스는 자, 이 반대로 이렇게 복주머니처럼 그리게 되고 이것을 우리가 읽을 때는 모라고 읽게 됩니다. 저항률의 역수를 도전율 또는 전도율이라고 부르게 되고 단위는 mho per 메터, 도전율과 역시 같게 되는 것이죠. 저항률이 어떤 것이 크냐 어떤 것이 작으냐 이 순서를 묻는 것도 가끔 나오게 됩니다. 저항률이 큰 순서대로 표기를 하게 되면은 납, 백금, 텅스텐, 마그네슘 이런 순서로 나타낼 수 있고, 자, 온도 상승 전의 도체와 온도 상승 후의 도체의 저항을 비교해 보게 되면은 온도 상승이 되었을 때 저항의 그 도체의 저항이 더 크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도체의 특성인데, 자, 이때 금속 도체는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은 전기 저항이 증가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입니다. 다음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 법칙이 나오게 됩니다. 전기 법칙에서는 옴의 법칙이 있게 되는데요. 옴의 법칙은 잘 아시다시피 I는 R분의 V로 나타내게 되죠. I는 여기서 전류, 그 다음에 V는 전압, 그 다음에 R은 무엇이죠? 그렇죠. 저항이죠. 자, 이것을 말로 풀었을 때에도 시험 문제가 간혹 출제되고는 합니다. 전류는 전압에는 비례하고 저항에는 반비례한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여러 개의 저항이 직렬로 있게 된다면 그 합성 저항을 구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다 더하면 되죠. 1옴짜리가 10개 있으면 15옴, 1옴짜리가 5개 직렬로 있게 되면 5옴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병렬로 있게 되면은 만약에 1옴짜리가 5개 있으면은 1옴을 총 개수로 나누게 되면 됩니다. 즉 저항을 개수로 나누게 되면 되지만 저항이 여러 개 다른 것이 있을 때에는 기본적으로 구하는 식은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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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을 하게 되고 다시 그 역수를 취하는 것을 우리가 병렬의 합성 저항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만약에 저항이 두 개 있을 때는 우리는 간단하게 저항의 합분의 곱으로 두 개의 합성 저항을 계산할 수 있고요. 만약에 세 개이게 되면은 각각의 합, 그러니까 R1, R2, R3, R4, R1, R2, R2, R3, R1, R3 각각의 합에 세 개의 곱을 한 것을 우리가 세 개의 합성 저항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저항의 크기에 비례한다라고 해서 V는 IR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죠. 저항이 크게 되면은 전압도 역시 크게 걸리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키르히호프라고 하는 법칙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전류 법칙, 두 번째는 전압 법칙입니다. 전류라고 하는 것은 회로에서 임의의 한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의 총합은 같게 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압 법칙은 뭐죠? 각 저항에서의 전압 강하의 합은 공급 전압과 공급 전압 합과 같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1법칙이 전류 법칙이고 2법칙이 우리가 전압 법칙이다. 그렇게 외울 수가 있죠. 자, 건전지를 여러 개 N개 접속했을 때 그때 흐르는 전류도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전지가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두 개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부 저항이 두 개 있을 때, 자, 외부 저항을 만약에 연결했을 때 이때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물어보게 된다면 이때 흐르는 전류는 여기 있는 전압을 직렬로 다 더하고 그 다음에 내부 저항도 다 더해서 외부 저항을 넣은 것 분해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 이렇게 전지를 N개 접속했을 때 흐르는 전류가 얼마인지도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종 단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투자를 할 때는 우리가 뭐라고 했었죠? 휴먼에 투자한다고 해서 HM, 유전율은 내 유전자가 FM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도 Farad per meter 외울 수 있고요. 자기장의 세기 1m당 몇 암페어 턴이냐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자기장의 세기, 전장의 세기는 1m당 몇 볼트냐라고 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전장의 세기도 알 수 있고요. 자기저항은 암페어 턴 per 웨버로 우리가 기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종 단위라고 하는 것들도 최근에는 많이 시험 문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전장의 세기가 최근에는 자주 출제되는 경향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일렉트릭 파워, 즉 얼마나 전기가 일을 하느냐로 나타내게 되는데, 자, 이것은 바로 몇 줄의 일을 몇 초 동안 했느냐, 즉 1와트의 일을 1초 동안 하게 되면은 그것을 우리가 1와트라고 부르게 됩니다. 즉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식이 여러 가지 나타낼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식이 우리가 전압과 전류를 곱하는 VI, 그 다음에 R분의 V제곱, 그 다음에 I제곱 R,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전압을 반으로 줄이면, 즉 200V에서 사용했던 어떤 전열기구를 100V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0.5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효과는 약 25%밖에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내부 저항과 외부 저항이 같을 때 최대 전력을 전달할 수 있게 되고요. 자, 1마력이라고 하는 거는 746와트를 나타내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전력을 숫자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마력으로 나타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1마력이 746와트, 그럼 5마력은 얼마입니까? 계산을 한다면은 여기다가 곱하기 5를 해서 3730와트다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전력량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량이 들어가잖아요. 량이 들어가면 제가 뭐라고 했죠? 량이 들어가는 것은 전력에다가 시간을 곱하는 것이다. 이 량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곱하는 것이다. 전력량이라고 하는 것은 전력이 P잖아요. 그렇죠? 여기다가 시간 T를 곱하게 되면 이걸 우리가 전력량이라고 하게 되고, 당연히 식은 와트 곱하기 sec가 될 것입니다. 1kW라고 하는 것은 10의 3승 와트. 자, 이것을 줄로 나타내게 되면은 3.6 곱하기 10의 6승 줄, 이렇게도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게 됩니다. 법칙에서 기본적으로 나타내는 법칙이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열이 발생한다는 줄의 법칙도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죠. 자, 이것이 바로 퓨즈가 끊어지는 이유, 여러분 집에 있는 배선용 차단기가 떨어지는 이유, 뭐 그런 거라고 해도 우리가 과언이 아닙니다. 이 식은 H는 0.24 I제곱 RT여서 전류의 제곱에 비례하고 저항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시간에 비례하게 되죠. 여기서 I제곱 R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당연히 전력이니까 이것은 P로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는 0.24 P T 이렇게도 우리가 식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측정을 할 때 여러분 집에서 전압 재는 것은 병렬로 접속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전류를 잴 때는 직렬로 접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것이 이 배율기와 분류기인 것입니다. 배율기는 뭐죠? 전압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외부의 직렬로 다는 저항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분류기는요, 전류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돼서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그 부하와 부하 부분과 병렬로 사용하게 되는 저항을 우리가 분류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분류기는 병렬 접속하게 되고요. 배율기는 직렬로 접속하게 된다는 게 마치 우리가 전압계와 전류계를 서로 오해해서 생각할 수도 있게 됩니다. 휘스톤 브릿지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대각선의 곱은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낼 수 있고요. 묽은 황산 구리 아연을 하게 되면 구리판과 구리판에서 수소기체가 발생을 하게 된다. 납축전지의 전해액은 황산이고요. 양극재료는 이산화 납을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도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패러데이 법칙은 뭐였었죠? 우리가 총 석출되는 물질의 양은 총 전기량에 비례한다라고 하는 것이 패러데이 법칙이고요. 이것을 우리가 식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W는 KQ 혹은 Q라고 하는 것이 전기량이니까 이것을 우리가 IT 이렇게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건전지에서 나타내는 작용이 분극작용, 그 다음에 국부작용도 나타낼 수 있는데, 분극작용은 수소기체가 원인이고 우리가 감극제를 사용해서 줄일 수 있으며, 국부작용은 전극에 불순물이 들어가는 것이 원인이고요. 이런 불순물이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은 도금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축전지의 용량은 우리가 암페어 아워로 나타내게 되는데, 연축전지의 공칭은 10암페어 아워고요. 알칼리 축전지의 공칭은 5암페어 아워가 됩니다. 축전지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나타냅니다. 한 번 충전하고 쓸 수 없는 것이 있는 반면 여러 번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것도 있죠. 여러분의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충전해서 쓸 수 있는 2차 전지에 해당이 되고요. 시계 같은 데에 들어가는 배터리들은 우리가 한 번 쓰고 버리는 수은전지 같은 경우에는 재충전이 불가능한 1차 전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선 같은 경우에 전선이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의 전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허용전류라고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자, 전기 소자에서는 마리스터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상전압에 대한 회로 보호가 되고, 서미스터는 온도 보상용으로 사용하게 된다. 기억하시고, 자, 또 제벡 효과, 펠티에 효과. 이 제벡 효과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금속을 놓고 온도를 다르게 하니까 전기가 만들어졌다는 거고, 펠티에 효과라고 하는 것은 두 금속을 접합시켜 놓고 전류를 흘렸더니 열의 발생 또는 흡수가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전자냉장고를 설명하기도 합니다. 톰슨 효과라고 하는 것은요, 자, 도체 막대기의 양 끝을 다른 온도로 만들었더니 여기에서 발열 또는 흡열이 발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톰슨 효과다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전유도라고 하는 얘기도 있죠. 정전유도라고 하는 것은 정전기가 우리가 발생해서 작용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자, 대전체를 접근시키면 대전체 가까운 쪽에서는 대전체와 다른 전하가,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같은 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정전유도가 됩니다. 즉, 여기에 만약에 플러스를 가지고 있는 막대기가 있게 된다면 여기에 유리구 플러스 마이너스가 많이 있게 된다면 여기는 마이너스가 이제 모일 테고요. 이 반대편에는 플러스가 모이게 될 텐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전유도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이것을 딱 하고 막으려면은 바로 이런 것이 정전차폐라고 하게 되는데요. 이때 가능한 것은 바로 강자성체로서 니켈, 코발트, 철, 망간, 즉 니코철망인 재료들이 가능하게 됩니다. 쿨롱의 법칙은 자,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죠. 자, 이것이 바로 진공 중에서 두 자계 사이에서 나타내는 것도 역시 쿨롱의 법칙도 있게 되죠. 이거는 정전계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4파이 입실론분의 1, 그 다음에 R제곱분의 Q1, Q2 나타낼 수 있고, 만약에 진공이다 혹은 공기 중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 쿨롱 상수가 바로 9 곱하기 10의 9승이 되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전기력선이라고 하는 것은 양에서 시작해서 음으로 끝나죠. 두 전기력선은 서로 교차하지 않죠. 그 다음에 등전위면과 직교, 직각으로 교차하게 되죠. 수직으로 출입하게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전기력선의 특징으로서 기본적으로 알아두어야 할 사항이 됩니다.
전기력선의 가닥이 몇 가닥인지 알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우스의 정리로 나타낼 수 있죠. 총 입실론분의 Q로 나타낼 수 있고, 만약에 이게 진공 상태다라고 하게 되면은 엡실론 제로분의 Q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공기 중일 때도 엡실론 제로분의 Q 이렇게도 나타낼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정전 용량, 자, Q는 CV로 나타낼 수 있게 되고, 평행판 도체의 정전 용량은 C는 우리가 엡실론 L분의 A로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콘덴서에, 평행판 콘덴서의 정전 용량을 넓히기 위한 목적, 넓히는 목적으로 만약에 바꾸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엡실론, 즉 유전율이 큰 물질을 사용할 것, 이 안에, 그리고 A, 이 극판의 면적을 넓게 할 것, A, 이 극판의 간격을 좁게 할 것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단위인데 마이크로라고 하는 거는 10의 6승을 나타내고요. 나노는 10의 9승, 그 다음에 피코는 10의 12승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평행판 도체 전장의 세기는 우리가 L분의 V이기 때문에 극판의 간격이 만약에 3분의 1로 줄어들게 된다면 도체 전장의 세기는 3배가 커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속 밀도, 어떤 밀도라고 하는 거는 반드시 뭐가 들어갑니까? 어떤 면적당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면적당 전속의 개수를 가지고 우리가 전속 밀도라고 나타낼 수도 있게 되고, 역시 전속 밀도에다가는 유전율 엡실론에다가 그 다음에 E를 곱한 거다라고 우리가 계산할 수도 있게 됩니다. 콘덴서 중에 전해 콘덴서, 탄탈 콘덴서, 세라믹 콘덴서도 우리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 자, 이 두 개는 극성이 있다라고 하는 걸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바리콘은 가변 용량 콘덴서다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게 됩니다. 가변 용량 콘덴서라고 하는 것은 콘덴서의 용량을 뭐죠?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것이죠. 콘덴서의 접속은 저항 접속과는 다르게 되죠. 콘덴서는 병렬일 때 다 더하게 되면 되고요. 직렬일 때 오히려 각 콘덴서의 역수의 합에 그 다음에 다 한 것에 다시 역수를 취하게 되면은 콘덴서의 병렬 접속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의 문제에서는 콘덴서를 병렬 접속 10개를 병렬 접속했을 때랑 10개를 직렬 접속했을 때 몇 배 차이가 나느냐, 이런 문제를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고민하지 말고 우리가 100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역시 자기력선도 전기력선과 마찬가지로 정자극에서 부자극으로, 즉 N에서 S극으로 향하는 걸 알 수 있고, 쿨롱의 법칙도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기장의 힘에는 우리가 하나 자극의 세기에다가 H 자기장의 세기를 곱할 수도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속 밀도라고 하는 거는 뮤 H 투자율에다가 H 자기장의 세기를 곱하는 것. 그 다음에 여기서 뮤라고 하는 것, 투자율이라고 하는 것은 진공의 투자율에다가 비투자율을 곱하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죠. 자기회로와 전기회로를 간단하게 비교한 내용들도 여러분께서 볼 수 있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렇게 투자율 뒤에 단위들, 그 다음에 자기저항 단위에 이렇게 우리가 뒤에 단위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속 밀도는 뭐죠? 웨버 per 제곱미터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죠. 앙페르 오른나사의 법칙, 이렇게 설명하는 오른나사의 법칙은 전류가 흐를 때 그 자장의 방향을 나타내는 데 사용이 되고요. 비오사바르의 법칙은 뭘까요? 전류가 흐를 때 그 자기장의 무엇이죠? 크기 혹은 뭐 세기 이런 걸 나타내는 것이 바로 비오사바르의 법칙입니다. 무한장 직선도체일 때의 자기장의 세기는 2파이 R분의 I, 그 다음에 환상 솔레노이드일 때는 H는 2파이 R분의 NI, 그 다음에 원형일 때는 2R분의 NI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전자력의 크기도 보시면 나와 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면은 꼭 기억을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입니다. F는 BIL sin 세타. 여기서 B라고 하는 것은 자속 밀도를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I라고 하는 것은 뭐죠? 전류. 그 다음에 L이라고 하는 것은 도체의 길이. 그 다음에 sin 세타에서 세타는 자장과 도체가 이루는 각도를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평행판 도체에 작용하는 힘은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지만 내용은 같은 방향일 때는 흡입력이, 다른 방향일 때는 반발력이 작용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요. 패러데이 전자 유도 법칙은 여기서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렌츠의 법칙, 즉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권수와 그 다음에 시간당 변화의 자속에 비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유도기전력식, 자체 인덕턴스, 상호 인덕턴스 뭐 한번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 같고, 코일의 가동 접속이냐 차동 접속이냐는 플러스 마이너스 EM이 어떻게 부호를 가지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가동 접속일 때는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차동 접속일 때는 여기에 마이너스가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코일과 콘덴서에 축적되는 에너지, 코일에서는 W는 2분의 1 LI 제곱, 그 다음에 콘덴서는 2분의 1 CV 제곱. 자, C가 뭐죠? 자, Q가 CV니까 여기서 CV 대신에 어떻게 되죠? Q 넣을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2분의 1 QV나 2분의 1 CV 제곱이나 또 똑같게 된다. 각속도 오메가는 2파이 F가 되고요. 그 다음에 주기, 우리가 뭐 한 사이클의 변화에 필요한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단위가 당연히 이제 초가 되겠죠. 그 다음에 주파수, 1초 동안에 사이클이 몇 개 반복되느냐라고 하니까 이런 단위는 우리가 헤르츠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실효값, 최대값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최근에는 이제 우리가 국어 표준어, 국어 표기법이 조금 바뀌어서 예전에는 제가 실효값이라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이제 사이시옷을 넣어서 실효이라고 이제 불러야지 맞게 됩니다. 실효값 V와 최대값 VM과의 관계는 우리가 최대에서 몇 퍼센트, 0.707, 즉 70.7%가 실효값이 된다는 것. 그리고 최대값에서 63.7%가 무슨 값, 평균값이 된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겠죠.
복소수로 나타낼 때는 그 값이 실수부와 허수부의 제곱으로 루트를 씌우게 되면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 플러스 J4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루트 실수의 제곱, 실수 부분이 3이죠. 그 다음에 허수 4죠. 4의 제곱하게 되면은 루트 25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가 실수 5라고 하는 것을 금방 알 수 있게 되죠. 예를 들어 이러한 차원에서 8 플러스 J6, J6 이런 것들은 뭐죠? 절대값이 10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RLC에서 각각이 있는 회로, 저항 R만 있는 회로일 때는 전압과 전류가 동상이고요. 인덕턴스가 있는 회로에서는 전류가 늦게 되는 지상 회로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콘덴서가 있을 때에는 전류가 앞서게 되는 진상 회로가 만들어지게 되죠. 자, 이런 내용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RLC 직렬 회로에서의 합성 임피던스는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자, 이때 만약에 XL과 XC가 같아질 때에는 RLC인데 여기서 LC가 사라지게 되니까 R만 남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직렬 공진이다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직렬 공진에서는 임피던스가 최소가 되고 전류가 최대가 되는데, 병렬일 때는 다르게 되죠. 반대로 되게 되는 거죠. 임피던스가 최대가 되고 전류가 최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시 직렬 공진 주파수 이제 구하는 경우이고, 자, 공진 주파수는 2파이 루트 LC분의 1이라고 하는 식으로 나타내는데, 어떤 경우에는 L값과 C값을 주어진 다음에 풀라고 하지만 대부분은 이 식을 찾아라 라고 하는 것에서 멈추고 문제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전력은 이름이 세 가지죠. 피상이냐, 유효냐, 무효냐. 뒤에 단위를 잘 보셔야 되는데, 피상은 볼트 암페어, 유효는 와트, 무효는 바르라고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게 되고, 역률은 보통 피상전력분의 유효전력, 그러니까 VI분의 VI 코사인 세타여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게 되니까 나머지 코사인 세타만 남게 되죠. 혹은 역률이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도 나타낼 수 있죠. 직렬 회로에서는요, 임피던스분의 저항 성분도 우리가 코사인 세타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력용 콘덴서는 역률을 계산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게 되죠. 여기서 세타 1이라고 하는 것은 개선 전의 역률이고요. 그 다음에 세타2라고 하는 것은 개선 후의 역률을 우리가 이야기하게 됩니다. 만약에 개선 후의 역률이 최대로 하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에는 코사인 제곱, 코사인 세타는 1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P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유효 전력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Y결선과 델타결선. Y결선에서는 우리가 상전압과 선간전압에 조금 다르게 되는데, 선전류와 상전류는 같기 때문에 그렇죠. 선간전압이 상전압의 루트 3배를 한 것과 같게 되고, 상전압과 선간전압을 비교했을 때 선간전압이 루트 30도 더 위상이 앞서게 됩니다. 델타에서는요, 전압은 같죠. 전압은 같게 되는데 전류가 이제 선전류가 상전류보다 루트 3배 더 적게 되는 것이고, 루트 3배 더 많게 되는 것이고 선전류가 30도 더 뒤진다고 하는 거 기억할 수가 있게 됩니다. Y 델타 등가 임피던스를 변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Y 회로에다가 3배를 한 것이 등가 회로와 역시 같은 값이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삼상 교류 전력 계산할 때는 P는 루트 3 VI 코사인 세타입니다. 단상일 때는요, 그냥 VI 코사인 세타를 계산할 수가 있게 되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효율을 집어넣게 된다면은 문제에서 효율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가 효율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전력계법으로 우리가 삼상전력을 측정하고자 할 때에는 두 개의 전력계의 값을 그냥 단순하게 합산하면 되는 거고 산술적 합산하게 되면 되는 겁니다. 비사인파는 직류분, 기본파 그리고 고조파로 되어 있고 이러한 분석을 우리가 수학적으로 푸리에 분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비사인파의 실효값은 어떻게 될까요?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으로 나타낼 수가 있게 되고요. 외형률은 기본파 분의 고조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파형률, 파고율, 우리가 형, 효, 균, 그 다음에 고, 대, 효 이런 방법으로 기억을 했습니다. 구형파라고 하는 것은 파형률과 파고율이 1인 파형, 그 다음에 무수히 많은 주파수의 합성이다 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전기 이론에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들을 짚어드렸습니다. 자, 이 부분은 다산에듀의 전기기능사 필기 정규반의 교재에 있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학습하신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봤고요. 시간이 되시거나 아니면은 짧은 시간 동안 복습을 하고 싶을 때에는 이 자료를 프린트 하시거나 제 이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하시면서 여러분께서 여러 가지 용어들에 대해서 편안하게 듣는 시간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기기, 설비 그런 요약집들도 여러분 같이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설명 마치겠습니다. 전병칠 원장이었습니다.